넣고 깨주시면 됩니다. 뭐가 나오려나? 삼, 이, 일. 오! 콜불! 에이맨. 굴. 자, 반갑습니다. 물곰이고요. 오늘 라이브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기 같은 경우에는 콜로서스 블레이드작 불굴의 의지고요. 자, 반대편 무기는 왕시의 자. 가성비는 좋진 않지만 굉장히 좋죠. 자, 그 다음에 갑옷 같은 경우에는 투지고요. 자, 뚜껑 같은 경우에는 귀염이 얼굴 사용하고, 장갑은 안수, 벨트는 귀깨미, 그 다음에 신발은 매찬 저항 달려 신발, 그 다음에 페케 저항 반지 굉장히 맛있는 거 쓰고 있고요. 빙결 방지를 위한 칠흑서리 드디어 먹었고, 듀얼 흡혈 목걸이입니다. 영혼이랑 알리바바 쓰고, 그 다음에 매거래참, 매참, 그 다음에 뭐 기드참이랑 저항참, 생명력참 넣어주겠습니다. 자, 용병 같은 경우에는 켈피올가미, 그 다음에 나즈갑옷, 그 다음에 치료, 그 다음에 위세오라 사용하고 있고요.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매차, 아니 공속을 좀 챙겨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우와, 야 이거 뭐야? 이런 거 맨땅에서 먹으면 난리 나는 거라니까요. 후창 이 스킬에 아마존 이 스킬 공속 십. 사실상 거의 뭐 타이탄이지. 사실상 구타이탄이죠. 그죠? 공속 조금 붙어있는 구타이탄. 요런 거 먹으면은 이제 자벨만 하면은 편해지는 거지. 그지? 아쉽네요. 어. 초반에 잠행 이후에 바바리안 갑옷은 잠행 쓰시다가 신화라는 갑옷 있어요. 헬엠네프인가? 예, 굉장히 저렴한 거 있는데 그거 쓰시다가 투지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코룬이 너무 안 나오고 램룬이 먼저 나오시면은 배신을 쓰시다가 투지로 넘어가셔도 되고요. 제가 투지랑 배신을 둘 다 써본 바에 의하면은 확실히 투지가 배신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동 속도에 따라서 확실히 파밍 속도나 진행 속도 차이가 또 나기 때문에. 아유, 반갑습니다. 에테 워파이크 죽순바바는 그나마 괜찮을까요? 어, 양손 바바 중에서는 그래도 워파이크 죽순바바가 좋은 편이긴 한데, 그냥 지금 양손바바는 일단은 뭘 해도 절대로 쌍수바바를 이길 수 없다라는 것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나마 양손바바 중에선 괜찮은데 그래도 쌍수바바 반도 못 따라와요. 걸려보니까 야 이게 진짜 사람이 죽겠구나 진짜 그렇더라고요. 오! 파괴참? 화염 파괴참 하나, 하급 하나 먹었는데 사실 얘는 그렇게 어? 어?
사실 바바리안은 물리파괴참이 그렇게까지 유용하진 않아요. 어차피 바바리안 같은 경우에는 버서크가 있잖아요. 광폭화가 있다 보니까 그걸로 그냥 물리면역을 잡으면 돼요. 요거를 낀다고 해가지고 오 퍼센트 데미지를 막 줘가지고 막 그 물리면역 잡는 게 의미가 없거든요. 뭐 노화를 걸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는 사실상 광폭화로 잡으면 되는 거여가지고 사실 의미는 없어. 요거는 사실 화라마가 먹으면은 진짜 가장 베스트입니다. 화라마가 아트마 끼고 이렇게 했을 때 요게 익으면은 진짜 아 뭐 앰플 쫙쫙 걸리면서 물리 저항 쫙쫙 깎고 되게 좋거든요. 물리 파괴참은 어쨌든 너무 좋죠. 파괴참 중에서 물리 파괴참이랑 그 다음에 이제 마법 파괴참이 굉장히 드랍률이 낮기 때문에 일단 좋죠. 디아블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성기사, 디아블로 처음 해보시는 거면은 무조건 성기사로 스타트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소서리스는 조금 어려우실 수가 있어가지고 성기사가 딜도 좋고요, 안정성도 좋고요, 한 캐릭만 키워도 디아블로2의 모든 컨텐츠를 다 할 수 있어가지고 일단은 팔라딘으로 스타트를 하시고 좀 익숙해지시면은 한번 소서리스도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십만! 와! 아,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정말 어이가 없네. 어우, 야, 파괴참 두 번째. 두 번째 파괴참은, 어? 야, 뭐야? 어? 잠깐만, 야, 이거 모양도 똑같은 거 아니야? 근데 진짜 요즘은 제가 이거를 하면서 느끼는 게 싱글은 떠나는 게 맞는 것 같아. 싱글은 너무, 너무 이게 드랍 테이블이 너무 중복돼. 좀 이게 유난히 심한 것 같아. 똑같은 템 나오는 게. 아, 너무 심해. 아무리 그래도. 그니까요. 내가 볼 때 고뇌도 진짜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렇게 엔젤로 해가지고 만오! 제가 팔십구 레벨 동안 한 번도 유닉 목걸이가 안 떴었거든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야, 이거 오늘 십만 구독자 달성해가지고 뭐, 마이모크가 나왔네. 어? 십만 구독자에 명중률 보너스 십에다가 방어력 십에다가 방어력 십에다가 모든 능력치 십에다가 모든 저항 십까지, 그죠? 또 오늘 갖고 있을게요. 들고 다녀야지. 음. 이런 건 써줘야지 임마. 어. 방패 안 낀 맨손 바바도 내가 전세계 최초 클리어긴 하지. 사람들이 이제 오! 나 짜잔! 골드랩 나왔네요. 골드랩 같은 경우 상급으로 나왔습니다. 골드랩 같은 경우에는 삥마바가 이거 많이 쓰죠. 삥이랑 매찬 올라가가지고 많이 쓰는 건데 요거는 제가 일단은 삥바바 할 때 채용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귓게임이 없이 잘 돌아가면은 요거 사용해가지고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백엄이 지금, 지금도 성능으로 좋냐고요? 팔백엄은 서약보다 약해요. 왕시해자 정도 되지 않을까요? 불굴의 의지보단 좋아요. 팔백엄이 참 아쉽죠. 윈포는 패치하고 나서 떡상해가지고 옛날에 영광을 찾았는데 팔백엄은 그냥 똥이어가지고 입니다.
하게 쓰겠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그리고 다 칠흑서리 때문에 시체가 터지긴 하는데 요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골드는 만족스럽네. 아, 이거 요거 하고 해야 되는데, 그죠? 트라빈컬이 뭐라고요? 트라빈컬은 어디라고요? 고급 룬의 성지다. 이러면은 조드룬 나와주면 죽숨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 조드룬이 안 나오는데? 에헤이 참. 일단 백수는 먹었고요. 그럼 그럼 슬슬 램룬이 좀 나와줄 때가 된 것 같은데. 탈뚝, 오! 안다 뚜껑도 정말 좋은 뚜껑이죠. 만약에 제가 고블린 발가락이나 천열기술을 먹었잖아요. 저는 뚜껑 안다 뚜껑으로 바꿨어요. 솔직히 안다 뚜껑이 못생기긴 했는데 안다 뚜껑 진짜 좋거든요. 이 스킬 올라가고 뭐 공속에 라읍에 뭐 힘에다가 너무 좋아가지고 안다 뚜껑 한번 사용해볼 의향도 있습니다. 워낙 좋은 뚜껑이니까요. 도어라이더나 그거 하면 될 것 같아. 예, 빙결방지 때문에. 사실 지금 오! 유닉 듀얼 뭐야? 독주얼이라고요? 무슨 소리예요? 어? 오케이. 번개주얼. 뭐라고요? 독주얼이요? 근데 싱글 플레이네. 아, 나 왜 싱글 플레이냐? 왜 기분이 좋은데 나쁘지? <laughs> 요 번깍 주얼 같은 경우에는 번깍이 높으시면 돼요. 이제 멀티플레이에서 이런 거 드시면은 번깍 높으면은 높은 가격을 받습니다. 그냥 하는 거죠. 거래하면은 동네크요. 동네크는 제가 한번 생각해보. 아, 근데 진짜 나 이렇게까지 행복해도 되나? 아, 이거는 좀 아깝네. 요런 주얼도 눈여겨보시긴 해야 돼요. 요런 식으로 공속에다가 이제 주, 저항 붙은 것도 거래 가치가 있긴 한데, 공속에다가 화염저항 아니면은 번개저항 붙은 게 거래 가치가 있습니다. 공속에다가 화염저항 붙은 거는 아직까지도 안뚜에다가 쓰는 꽂는, 꽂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공속에다가 번개저항 같은 경우에는 그 유닉 다뎀에다가 박아가지고 바벨마가 써요. 요런 식으로 공속에 저항 붙은 주얼도 항상 챙겨 보셔야 됩니다. 끈끈한 relationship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하면 또 다르죠. 보여드릴게요.
아니 왜 이렇게 잘 나와 오늘 뭐야? 아니 매찬이 문제였나봐 진짜로. 으뜸 나겔인데? 여러, 여러분 이것도 아세요? 으뜸 나겔링이 팔리는 거 아세요? 아니 웃을 일이 아니라니까. 봐봐요. 어, 여기 보셔, 보시면은 이스트룬 말룬 하나에 팔리죠. 여기 자수정에도 팔리는데 보통 저거 이스트말 하나 정도에 팔려요. 으뜸 나겔링이. 그래서 오! 칠매찬 나이스. 오! 오! 육 민댐에 백 어뢰에 육 라읍 저항 두 줄. 야, 이거는 유의미하죠. 부족한 명중률 올려주면서 민댐 데미지 올려주면서 저항도 좀 챙겨요. 사실 저항이 좀 아쉽긴 해요. 저항도 십 퍼센트대밖에 안 붙었고 냉기 저항 붙은 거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좋죠. 아래로 내려갔다 올라오는 거는 용병 빨리 데리고 오기 위함입니다. 용병이 저 밖에 있으면은 의회원한테 자꾸 맞고 죽어가지고 데리고 오기 위함입니다. 바바리안이나 이런 양손 무기도 그래요. 양손, 오, 예. 와, 명중 이백오십 으뜸에 이백이십, 민첩 이십 으뜸, 상급 칠흑서리로 업그레이드 해냅니다. 야, 미쳤는데 이거? 그동안 안 나오던 레이블링이 막 나오네 이제.
어서 와라.
일단 백오 패캐는 무조건 해주시는 게 좋죠. 증오의 사원 왔다 갔다는 용병 때문에 그렇고. 어? 베루는 또 나왔는데? 여러분, 트라빈컬은 뭐라고요? 고급룬의 보고다. 와, 이러니까 사람들이 다 삥바바 해가지고 삥 뜯는 거예요. 이렇게 고급룬 잘 나오니까. 야, 근데 베루룬 두 개면은 진지하게 무한 만드냐? 아, 근데 나 말 있을 수도 없네. 내일 먹는 고급, 고급룬을 보고 그럼 생각을 해볼까요? 오! 기염검 나왔다. 기염검이 나와주긴 했는데, 와, 근데 지금 보니까 기염검 진짜 애매하긴 하다. 이백이십팔 등댐 말고는 내세울 게 없네요. 우, 한번 해볼까? <laughs> 얍, 얍, 얍. <laughs> 야, 이거 썸네일각 아니냐 이거?